Sunnyhill Christian Academy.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Sunnyhill Christian Academy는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하남시의 유일한 기독국제학교로 실력, 지성, 영성을 겸비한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하는 학교입니다. 폭력과 소외 대신 사랑과 배려가 있는 행복한 학교입니다. Sunnyhill Christian Academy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부흥의 세대가 되도록 기도하는 학교입니다. 미래의 가치를 담은 교육. 써니힐 학생들은 매일 아침 드리는 아침 예배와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영성 프로그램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며 그리스도를 닮는 성품으로 자라납니다. 말씀 안에서 메타인지를 촉발하는 질문에 답하며 스스로 질문하는 훈련을 통해서 영성과 사고력을 개발합니다. 전인적인 교육으로 영성과 더불어 도덕성과 사회성을 개발하며 하나님 나라의 소명에 따라 진학을 준비합니다. 비전 트립과 리더십 훈련을 통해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다문화 사회의 리더로 자라납니다. 그리고 글로벌 스탠다드를 넘어서 세계를 선도하는 지도자의 자질을 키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헤일 수 없이 많은 학교가 우리 가까이 존재합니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그리고 중고등학교까지 참으로 다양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Sunnyhill Christian Academy는 그 많은 학교 중 하나가 아닙니다. 우리만의 목적과 목표가 있는 기독교 학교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만 신앙교육하는 주일학교를 넘어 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자신을 준비시켜 나가는 대안학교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성공지향적인 세상 교육과는 차별화된 교육입니다. 신명기에 나타난 절대적이며 불변한 성경적 가치관을 따르는 학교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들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발견하고 그것을 갑절로 남기도록 돕는 학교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자신이 행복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나는 선일 설립자로서 꿈을 꿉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시대의 요셉이 되고 다니엘이 되고 에스더가 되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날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학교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수련회 가서 하- 어, 목사님과 친구들과 언니 오빠들과 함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맨 처음에 가장 좋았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노력하시면 제 수고함을 아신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꿈보다 더 큰 꿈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학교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써니힐 왔을 때 떨렸는데 형들이랑 누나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저희 써니힐 학교는 친구들 간의 따돌림이나 어려움 같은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 저희 써니힐 학교에게 되게 감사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어, 자기 자신도 사랑할 줄 아는 아이로 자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교과서 자체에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로 시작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교과서로 아이들이 공부를 한다면 이 세상 속에서 정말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하거나 자기를 조절하고 절제를 해야 될 때 어, 하나님이라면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을 좋아하실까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결정을 하더라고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영어도 흥미를 가지고 노력하는 모습이 대견하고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하고 늘 자신 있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니 멋지게 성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아이가 그 전과는 달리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생활하는 모습도 좀 보게 돼서 저희는 지금 써니힐 국제학교에 우리 형균이를 보내게 된 것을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수고해 주신 선생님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사님과 선생님들께서 기도와 열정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에 아이들이 감동하여 변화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항상 들어요. 어디 가서도 이런 선생님들은 만나기 어려울 것 같다고 확신합니다.
선생님께서 아이의 특성을 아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그런 부분을 가정과 정말 긴밀하게 소통하고
그런 부분이 아이가 인격적으로 성장하고 서로 서로를 돕는 법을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배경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러 가지로 답을 돌출하고 생각하게 하는 학교 과제도 좋습니다. 그리고 감성을 깨우기 위한 찬양과 악기 연주, 연극 등도 너무 좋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틀린 답을 말해도 잘했다고 박수를 쳐주시는데 그로 인해 아이들이 어떤 대답이라도 두려움 없이 의견을 잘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형, 누나, 동생 할 것 없이 다 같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분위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은 리더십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글로벌 스탠다드를 넘어서 써니힐 학생들은 밥 존스 대학에서 개발한 기독교 교재를 영어로 공부하며 성경적 세계관으로 세상을 보는 사고 훈련을 받습니다. 북클럽 육백과 고전 독서 및 reading club을 통해 진리 안에서 생각하는 사고력과 창의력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배웁니다. 써니힐 학교는 토론과 debate, 그리고 포럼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사고력을 증진시키며 메타인지 능력을 강화하는 교육을 합니다. 한국어 수업과 한국사 수업, 그리고 유적지 탐방을 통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긍지를 가지고 세계로 나아갑니다. 일 인 일 악기 오케스트라 수업을 통해 정서를 함양합니다. Science fair에서는 학부모와 함께하는 개방학습을 진행하며 영어와 제이 외국어 수업을 통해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을 효과적으로 준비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과 스마트 교육을 도입하여 에이아이를 활용한 프로그램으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비판적 사고, 공감 능력, 창의력과 상상력을 개발하는 교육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써니힐의 밝은 미래. 써니힐 학교는 세계 기독교 학교 연합체인 에이씨에스아이에 가입하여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싱가폴 에스비제인 경영대학교와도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오레곤주에 위치한 호라이즌 크리스찬 하이스쿨과 함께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I've made many friends at Horizon Christian. I'm doing well in my classes and I'm having a lot of fun going to school. Also, since Sunnyhill use English, the classes are not difficult for me in here America. I can be confident here in America too. I'm really proud of Sunnyhill.
신입생을 위한 이에스엘 과정이 있으며 고등학교 과정부터는 대학 진학을 위해 토플 등 영어 교육을 강화합니다. 진로와 진학을 위해 학교 입학부터 졸업까지 개인별 포트폴리오를 기반으로 맞춤식 진학 지도가 이루어집니다. 졸업생들은 한국과 미국, 캐나다의 명문 대학에 진학하여 글로벌 리더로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Sunnyhill Christian Academy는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우리의 자녀들은 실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양육될 것입니다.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다니엘과 같이 세상과 구별된, 그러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요구됩니다. 이런 사람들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좋은 목표와 그 목표를 성취로 이끌어낼 수 있는 교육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 써니힐 학교는 글로벌 standard를 넘어서 선진 교육의 대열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전심으로 기도하고 성실하게 연구하며 가르쳐서 그 결실을 하나씩 거두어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다니엘과 같은 열매를 바라보며 양육합니다. 감사합니다.
Sunnyhill Christian Academy. 이곳에서 우리 자녀들은 지혜와 영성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세상에 대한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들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standard를 넘어서 나아가는 학교가 될 것입니다.